동네놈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동네놈들입니다. 아, 얼마 전에 저희가 광고 대 광고 대 광고 영상을 찍었었습니다. 그래서 <laughs> 결과가 나왔습니다. 무려 57%로 우리 최부기 씨가 1위를 했어요. 그리고 2위가 27% 우리 정재형 씨.
나이스 좋아.
그리고 제가 18%로 꼴찌를 했습니다.
아, 좋아.
48,000명 넘게 투표를 해주신 우리 많은 구독자 주민 여러분들 다시 한번
와.
아,
감사드리겠습니다.
아유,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야, 이게 뭐라고 <laughs> 48,000명이 넘게 진짜 일이 너무 커졌네요.
네, 그래서 이제 진호에 대한 벌칙을 저희가 한 줄 한 줄 다 읽어봤습니다.
네. 네.
어떤 게 가장 얘한테 괴로울까? 부기와 제가 엄별히, 아, 잠깐, 뭐래, 엄벌 뭐라 해야 되나? 이 단어를 모르겠네. 잠깐만. 특별히 엄선. 그래서 부기와 제가 특별히 엄선해서 이 댓글을 선정했습니다. 아시는 분도 있겠지만 고소공포증이 있어.
엄청 심해.
우리 옛날에 같이 바이킹 탔던 거 아니지?
그래서
근데 얘 진짜 못하는 거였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내일 바로 패러글라이딩을 예약했습니다.
됐습니다!
<laughs> 내일이야.
예? 예?
그리고 이제 더 좋은 소식은 내일 또 기상이 좀 악화가 돼 있답니다.
기상이 안 좋대.
<laughs> 아니, 날 좋은 날이 있는데 왜?
아니 요 시간만 탈 수 있는데 타도 될까? 아, 타셔도 될 것 같긴 합니다.
근데 바람이
지요.
바람이 세. 기상이 안 좋아.
근데 우리는 우리가 타겠다고 했어.
<laughs>
배가 타는 건데?
네.
동네놈들 클래스 이 정도 돼야 되는 거 아니야?
아, 괜찮습니다. 네.
진짜 나 지금 벌써 손이
아니, 댓글에 이걸 꼭 끼고 타달래.
그렇지. 야, 이거 떨구면 안 돼, 이거.
아, 진짜 이거 아무튼 뭐 이게 약속은 약속이니까
<laughs> 자,
그러니까.
내가 시원하게 패러글라이딩 타. 어떡하냐.
자, 그럼 우리 진호 벌칙 구경하러 가볼까? 좋아, 좋아, 좋아. 오케이.
오케이.
가자!
오케이, 오케이.
와, 어떡하냐.
아,
큰일 났네.
타야지.
좋아.
아니, 기상이 안 좋대?
안 좋지, 안 좋지.
많이 안 좋대.
진짜 안 좋대.
바람이 세다고?
어.
와.
일단 우리가 타는 거 아니니까.
타면 안 되는 느낌이야. <laughs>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예, 동네놈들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바로 진호를 조지는 날입니다.
그치?
아, 예, 박수 한번 칠까요?
<laughs>
<laughs> 사실 여러분, 진호 그냥 벌칙하긴 아쉽잖아.
재미없지.
재미없지. 그래서 저희가 몰래카메라를 준비했습니다. 사실 사장님이랑 저희가 다 얘기가 됐고요. 진호만 모르고 있습니다. 아, 사장님, 그리고 어제 조그마한 친구 약간 놀래켜주기로 한 거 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그 친구분 놀리시는 거요?
<laughs> 네네네네.
아이고, 그거 저희 전공인데 어떡하지?
<laughs> 아, <laughs> 미치겠다.
얼마나 죽이면 돼요?
마음껏 해주세요, 마음껏.
마음껏?
예, 마음껏.
그렇게 해도, 아, 뭐 심장마비 안 일으킬라나?
예.
청심환 하나 먹고 오라고 그래야 되겠는데.
아, 알겠습니다. 예.
걱정 마시고 편히 오세요.
완전 착살 낼 겁니다, 오늘. 죽여버려야 된다. 오늘 죽일 거야, 그냥.
아니 근데 우리가 안 죽여도 날씨 봐봐 지금.
<laughs> 대박인데? 야, 오늘 탈 수 있을까, 근데?
오늘은 뭐 아니, 아 그럼 타자. 타야지.
타야지, 그지?
탄다고 얘기했으니까 약속 지켜야지.
잘못되더라도? 네, 잘못되더라도 저희들은 약속을 이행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자, 그럼 진호 조지로 가볼까? 좋아, 좋아, 좋아! 저희가 진호가 지금 곧 도착한다고 통화를 받았습니다. 어?
저거 아니야?
맞나? 아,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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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더.
<laughs> 어, 왔다.
오케이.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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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왜 안 내려? 저 이제 왜? 아, <laughs> 뭔데 빨리 내려.
아니, 근데 날씨가 이런데 어떻게 타 이거를.
끌어내 이거. 빨리 끌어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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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끌어내, 끌어내.
아니. 아,
<laughs> 야, 오늘 야 주인공이야.
나는 내가 주인공이 되고 싶지가 않아.
<laughs> 진짜 뭐.
나는 그냥 받쳐주고 싶어, 형들을.
야, 언제는 야 자기가 그 영상 드레스 입은 영상 찍어놓고 야 형들 나 1등이라고. <laughs> 오요요.
제 이륙장에 거의 다 도착하셨어요.
네. 오, 진호를 조져주실. 오, 좋아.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예, 와.
풍경 너무 좋죠. 아, 그게 1년에 두 번 볼까 말까 한 풍경인데.
<laughs> 아, 오늘 특별한 날이죠.
그럼요.
와, 야, 오늘 이런 날 특별한 날이래.
근데 이런 날 비행하는 게 좀 위험하기는 해요.
위험하긴, 아, 그래요?
예, 좀 위험하긴 한데 잘해보려고 합니다.
예. <laughs> 아니, 뭐 편안하게 해주십시오. 예.
그럼요.
예.
편안하게, 제일 편하게. 예, 제일 편안하게.
<laughs> 아, 진호 얼굴 풀어. 괜찮아. 왜 그래? 오늘 야, 날, 응.
근데
안전한 거죠.
그럼요.
<laughs>
가다가 구름 속에 갇혀갖고 못 나올 수도 있고 그러는데 그때는 안 보는 게,
오.
구름에 갇힌다고요?
안 보이는 게 편해요. 그러니까 그럴 때는 눈을 꼭 감고 착륙할 때까지 눈 꼭 감고 아무것도 보지 마세요. 안 보는 게 마음이 편해요.
자, 진호 씨, welcome to 양평. 자, 만나서 반갑습니다.
아, 네네.
네.
어떡하냐, 형. 아!
야, 잘해, 잘해, 잘해. 야, 잘못되면 안 돼.
아유, 잘못된 일 없습니다.
아니, 왜 일을 이렇게 크게 벌려?
몰라, 몰라.
아유, 진짜, 씨.
좋아, 좋아. 아, 야, 나는 네가 1등 한다며.
자, 우리 진호 씨랑 저랑 연결합니다, 지금.
네, 저는.
아유, 저, 씨.
<laughs> 야, 튼튼해, 걱정하지 마.
자,
야, 많은 분들이 야
진호 씨,
네.
도와주시네.
자, 준비됐죠?
네.
자, 심호흡 한번 하시고.
와, 씨. 아.
진호 여기 봐, 여기 봐, 여기 봐, 여기 봐. <laughs>
아.
좋아.
자, 준비됐나요?
예.
자, 지금 카메라가 있는 방향으로 가실 거야.
오.
뒤로 잠깐 가고, 자, 앞으로, 앞으로, 달려, 이제.
와우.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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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야!
오.
달려, 달려야 돼, 달려야 돼.
오, 달려야 돼.
오케이, 잘하셨어요.
와! 우와!
약간 앞으로 하시고.
우와!
<laughs> 잘 가라, 진호야. 잘 가.
오!
아, 단풍이 아주 예쁘죠?
네, 아!
자, 가을에 아, 그만 뜨세요.
아!
안 위험하니까 떨지 마세요, 진호 씨.
우와! 네, 네, 와, 진짜 너무 아름다워요. 너무 아름다워. 와, 하늘을, 와! 어! 어! 으아!
상승 기류가 있을 때는 기류가 좀 불안정해요.
네.
불안정해도 제가 조정하고 있으니까 걱정하실 필요 없어요.
네, 아우! 와, 근데 진짜 너무 아름다운데, 진짜. 와.
와.
아유, 기류가 안 좋은데 이게 글라이더도 좀 안 좋네.
예? 예?
어휴, 지금.
와!
아유,
왜 그러세요?
잠깐만.
왜 그러세요?
조금만 기다려봐. 지금 기류가 안 좋으니까.
기류요? 기류가 안 좋아요?
아, 기류가 안 좋은데.
아니, 기류가 안 좋은데 왜?
아니, 기류가 안 좋은데 왜 떴을까, 이?
아니, 그게 아니.
잠깐만요. 산에 갈 수도 있어요.
나무, 나무! 나무, 나무!
산에 나무에 갈 수도 있어.
나무!
이거.
사장님! 나무! 나무!
이거.
나무, 나요, 나무!
아이고, 이거. 아,
아!
그래도 우리 끝까지 당황하지 말고, 혹시 이렇게 불시착을 하더라도 나무에 걸리는 거니까 그렇게 위험하지 않아요.
아! 네, 아, 예. 불시착이요?
오케이.
와!
자, 혹시 나무에 걸릴 때는 그냥 얼굴만 가리고 들어가시면 돼.
나무예요?
예.
와! 아, 도로, 도로!
오늘 왜 하필 이런 날 오셨대?
아, 도로! 아, 도로! 아, 도로! 아, 사장님!
불안정합니다.
아, 불안정한데 왜 타요?
참아주세요. 왔어요.
아니, 아니, 아니!
당황하지 마시고.
어떻게 당황을 안 해요? 진짜 살려주세요, 제발. 제발, 엄마! 들어요, 들어요, 다리 들어요.
아유, 무사히 창조한 들어오셨네. 아유, 그래도 살아있죠?
에.
아이고, 살아있는 기념으로 저 하이파이브 우리 살아있어요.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괜찮아? <laughs>
형, 나 살려주셨어.
아, 진짜?
우리 같이 살은 거예요.
우리 이상한 기류 만나가지고 죽을 뻔했어요.
그러니까 무장 들었어.
진짜, 진짜로.
야, 지금 괜찮아? 괜찮은 거야?
와, 제가 너무 감사합니다.
어휴, 감사해요.
진짜. 제가
아유, 그래도 우리 같이 살았어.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아, 진짜 너무 감사해요. 살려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나 울었어.
아, 진짜로 울었어?
자, 이렇게 해서 벌칙 수행 끝이 났습니다. 아.
<laughs> 머리 상태도 야 지금 장난 아닌데 괜찮아?
와, 나는 진짜로 죽을 뻔했어.
괜찮아?
아, 잘못 맞았어?
기류?
산 있지? 산 나무가 있긴 해.
어.
나무가 발에 달 뻔했다니까.
아 진짜?
빙글빙글 돌았어.
아 진짜?
그래?
아. 우와.
나 진짜 죽다 살아나서 나 그분 아니었으면 난 죽었어 진짜로.
어.
죽다 살아났지?
아 진짜? 어.
우리 되게 재밌게 봤는데.
그러니까.
그걸 어떻게 재밌게 봐.
아니 진짜 잘 수행해 주셨네, 그지?
그치?
우리가 원하는 대로 그림이 잘 나왔네.
어.
준호야, 이거 우리 몰카야. <laughs> 야, 이 새끼, 야, 진호 속이 진짜 힘들었는데.
그냥 찍으면 재미없잖아.
야, 낙하산 접해.
<laughs> 기사분이랑 우리랑 이게 한 팀이야.
<laughs> 와,
진짜로?
야, 여기서 보여줘봐라.
<laughs> 내가 기다려봐.
진짜로?
그래, 아, 와, 여러분들 정말 이렇게 또 진호 제대로 보냈습니다.
아니, 뭐, 못 믿네.
아, 사장님, 그리고 어제 그 친구, 그 조그마한 친구 약간 놀래켜 주기로 한 거 그거 좀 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봐봐.
네.
아, 그 친구분 놀리시는 거요?
와,
<laughs>
아이고, 얼마나 죽이면 돼요?
<laughs>
얼마나 죽이면 되니?
얼마나 죽이면 돼요?
아니 이 사장님 어디 계셔?
독주부 문제 없는 거죠?
아까 그 안경 끼시고 계신 분.
그냥.
와, 나 진짜.
그래서, 아, 뭐 심장마비 안 일으킬라나?
와,
먹고 오라고 그래야 되겠는데.
아, 알겠습니다.
와 이거 뭐야?
예. 믿음이 너무 갑니다. 네, 사장님. 아, 예.
네네네. 예, 걱정 마시고 편히 오세요.
야, 너무 좋아.
와.
좋아. 야, 여러분들 이거 제1회 저희 VS 배틀 정말 벌칙 정말 대성공인 것 같습니다.
아, 진짜로.
아, 야, 우리 하이파이브 한번 치자. 아, 야, 예.
아, 하이파이브. 아, 이거 쳐야 돼. 와, 진짜 안 속거든.
야.
와, 대박이다.
야, 진짜 안 속는데.
대박이다.
자, 저희 뭐 다음에 또 이렇게 또 신박한 또 벌칙으로 이렇게 뭐 이중 몰카가 있을 수도 있으니까 더욱더 긴장하도록 하자 우리 진짜.
와. 아, 그럼,
이렇게 하고.
아무튼 뭐, 와, 진짜 충격적이다.
<laughs>
와, 이걸 짰다고?
그렇지. 우리 방심하면 안 돼. 야, 오랜만이구나 하긴 우리끼리 속인 게.
아무튼 뭐 저희는 더 유쾌하고 더 신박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와, 진짜.
아유, 야, 잠깐만,
야, 씨. 일로 와, 씨.
야, 편안하면. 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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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하!